홍준표 전 대구시장과 조국 조국혁신당 대표가 통일교 특검을 두고 한 목소리로 국민의힘을 겨냥했습니다. 홍 전 시장은 특검이 추진될 경우 국민의힘의 정당 해산 사유가 하나 더 추가될 뿐이라고 주장했고, 조 대표도 이에 대해 동의한다고 밝혔습니다. 홍 전 시장은 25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통일교 신천지 특검을 하면 이재명 정부가 곤경에 처하는 게 아니라 국민의힘이 곤경에 처하게 될 것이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. 그는 유사종교 집단이 정계에 잠입해 당내 경선을 좌지우지한 것은 2021년 7월 윤석열이 국민의힘에 들어올 때 신천지 10만 1천 원짜리 책당 가입으로 본격적으로 시작됐다며 그때 유사종교 집단의 몰표로 경선판을 뒤집어본 윤석열 경선 총괄위원장이었던 권성동 의원이 그 경험을 바탕으로 통일교도 끌어들여 자신이 직접 당대표 선거에 나가려고 했다는 것이 정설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이어 이미 끝난 전재수 의원 하나 잡으려고 시작한 국민의힘의 단견이 결국 역공을 당하는 자승자박이 될 뿐이라면서도 기왕 여야가 특검에 합의한 만큼 반헌법적인 유사 종교 집단의 정치 관여를 뿌리째 뽑아 한국 정치판을 정화하길 기대한다고 덧붙였습니다. 같은 날 조국 조국혁신당 대표도 홍 전 시장의 게시물을 공유하며 힘을 실었습니다. 조 대표는 국힘과 종교단체의 유착이 확인되면 국힘 해산 사유가 추가된다는 점에 동의한다며 이번 특검은 여야를 불문하고 정치인을 대상으로 한 로비를 가감없이 수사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. 한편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주말 국민의힘과 개혁신당이 제3자 추천을 골자로 한 통일교 특검안에 큰 틀에서 합의하자 지난 22일 특검 수용을 전격 선언했습니다. 이후 국민의힘과 원내지도부 회동을 통해 특검법 협상에 나섰지만 특검 추천 주체와 수사 범위를 둘러싼 이견으로 각 당이 각각 법안을 발의하기로 했습니다. 국민의힘은 대법원 법원행정처가 특검 후보자 2명을 추천하도록 하는 개혁신당과의 합의안을 발의한 상태입니다. 민주당도 주내 특검법의 큰 틀을 마련해 내주 지도부에 보고할 계획입니다. 조국혁신당은 지난 23일 서왕진 원내대표 명의로 자체 특검안을 발의했습니다. 해당 안은 수사 대상자가 속한 정당은 특검 후보자 추천권 행사에서 배제하도록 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.